용린의 검 육 편.
내 스승처럼 비참하게 죽여주마.
혈마의 말은 단훈의 복수심을 다시 흔들려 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. 단훈은 조용히 검을 겨누었고 그의 검 끝에서 푸른 빛이 고요히 빛났다. 분노에 찬 혈마는 거대한 도끼를 휘두르며 짐승처럼 달려들었다. 그의 공격은 마치 산을 쪼개는 듯 무겁고 거칠었다. 하지만 단훈의 검은 달랐다. 혈마의 힘에 맞서 싸우려 하지 않았다. 그의 검은 마치 흐르는 강물처럼 도끼의 공격을 튕겨내고 바람처럼 혈마의 빈틈을 파고들었다. 혈마가 맹렬히 휘두를 때마다 단훈은 한 걸음씩 뒤로 물러나며 혈마의 힘을 역이용했다. 혈마는 자신의 공격이 단훈에게 전혀 닿지 않는다는 사실에 점점 더 분노했다.
겨우 그딴 장난질로 나를 상대하려 하다니.
혈마는 포효하며 온 힘을 실어 도끼를 내리쳤다. 단훈은 모든 감정을 비우고 오직 검의 흐름에만 집중했다. 혈마의 도끼가 정점에 이르렀을 때 단훈의 검이 용의 비늘처럼 반짝이며 그의 도끼날을 스쳤다. 쾅! 둔탁한 소리와 함께 혈마의 거대한 도끼가 두 동강 났다. 혈마는 경악에 찬 눈으로 자신의 부러진 무기를 보았고 그 순간 단훈의 검이 그의 목을 겨누었다. 혈마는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듯 체념한 표정을 지었다.
내가 이겼다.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이다. 너의 스승을 죽이라 사주한 진짜 배후는 따로 있으니 그 놈은 결코 너처럼 고상한 무공을 쓰지 않는단다.
혈마의 마지막 말을 들은 단훈은 충격에 휩싸였다. 스승의 원수가 혈마만이 아니라는 사실에 그는 혼란스러워졌다. 그의 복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